구로구. 이번 역은 온수, 온수역입니다. 따뜻하다, 물. 따뜻하다, 물. 이번 역은 오류동, 오류동역입니다. 5, 5. 이번 역은 개봉, 개봉역입니다. 개, 개. 이번 역은 구일, 구일역입니다. 9, 1, 9, 1. 이번 역은 구로, 구로역입니다. 9, 9. 이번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5. 안중근 손. 5. 안중근 손. 이번 역은 도림천, 도림천역입니다. 디귿 3, 디귿 3. 이번 역은 구로디지털단지, 구로디지털단지역입니다. 9, D, 디지털. 9, D, 디지털. 이번 역은 천왕, 천왕역입니다. 하늘, 왕, 하늘, 왕. 이번 역은 남구로, 남구로역입니다. 따뜻하다, 구. 따뜻하다, 구.